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이천십구 년 서울국제도서전에 다녀왔어요. 음, 가고 싶었지만 시간 없어서 못 가시는 분들께 도서전 소개도 해드리고, 혹시나 주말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께 어떤 부스에서 어떤 이벤트를 여는지, 어떤 책들이 볼만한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사전 예약을 해두었기 때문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었어요. 오전 열 시에 딱 여는 시간에 맞춰서 갔는데도 사람이 꽤 많더라고요. 예약 상황을 확인하고 나면 이렇게 티켓과 부스 안내도를 주세요. A홀하고 B홀의 대략적인 모습을 이 안내도를 통해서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A홀로 들어가서 부스들을 대략 보신 다음에 B홀로 들어가서 돌아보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입장하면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헝가리의 부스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김영사의 부스가 맞이해줍니다. 김영사 부스에서 주력하는 책은 유발 하라리의 책들이었어요. 익히 아시는 사피엔스라던가 호모데우스, 이십일 세기를 위한 이십일 가지 제언, 이렇게 쭉 책들이 놓여 있고요. 다양한 굿즈도 보실 수 있어요. 책을 오만 원 이상 사면 택배 서비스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있던 부스는 해냄 출판사의 부스입니다. 조정래 작가님의 태백산맥이 정말 산맥처럼 진열되어 있는데, 아, 이렇게 깔끔한 전집을 보면 진짜 소장 욕구가 뿜뿜 솟아납니다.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리면 미니 핸드북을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저도 정혜신 선생님의 당신이 옳다를 집어들고 왔네요. 옆에는 프랑스 문화원에서 나온 부스가 세워져 있었고요. 프랑스 어린이 도서나 언어 관련 도서들, 만화나 소설까지 다양하게 구비하고 있었어요. 프랑스 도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할인된다고 하니까 화보집이나 아트북 사실 분들은 눈여겨보셔도 좋겠습니다. 프랑스 문화원 옆으로 타이완 부스가 있었어요. 대만 사람들이 그렇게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대만 전문 여행 작가님들께서 대만 여행을 다녀오시면 그렇게 예쁜 서점들이 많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더욱 눈이 가는 부스였어요. 도서전 가시면 이렇게 부스들도 많지만 책과 관련해서 전문 세미나도 열리고 문화 행사도 열리는데요. 이렇게 저자와의 만남도 진행하고 북콘서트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주한 체코문화원 부스인데요. <laughs> 제가 입체북을 보고 있었더니 이렇게 친절하게 직접 책을 펼쳐봐 주셨네요.
한국문학번역원에서도 부스를 내셨는데요. 우리나라의 책들을 어떤 어떤 언어로 번역했는지 한눈에 알려줘요. 총 번역 언어가 사십육 개 언어, 총 번역 도서가 오천오백사십일 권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번역한 도서들을 모은 작품집이 있는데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총 다섯 권인데 한 권 골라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또 옆에서는 컬러링 체험을 하시면 에코백을 무료로 주시더라고요. 아, 이런 무료 이벤트 좋죠. 다들 열심히 앉아서 색칠을 하고 계셨어요. 여러 가지 밑그림이 놓여져 있고요. 어, 다 만든 작품들은 또 이렇게 걸려있죠. 잡지 코너도 있는데요. 해외 잡지들 두 권에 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음, 관심사가 맞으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인테리어나 꽃꽂이류 관련 잡지들이 많았고요. 모노클도 옆에 있었습니다. 타임지 정기구독 이벤트도 하는데 도서전에서 정기구독을 하시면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대요. 솔깃하죠? 과월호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끌리는 표지를 집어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시공사 부스예요. 엄청 크죠? 이 친구 누군지 아시나요? 아마 아이 키우는 어머님들은 아실 텐데요. 괴물들이 사는 나라라는 이 책에 나오는 캐릭터들이에요. 영화로도 만들어졌던 그런 동화죠. 또 한쪽에는 어피치를 비롯한 카카오 프렌즈의 컬러링 북들이 놓여 있고요. 요거보다 저의 관심을 조금 더 끌었던 것은 마블 관련 책들이었어요. 아, 정말 덕후들을 자극하는 책들이 이렇게 한 구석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민음사 부스예요. 부스 천정에 이 다자이 오사무의 인간 실격 텍스트를 빼곡하게 걸어두셨는데요. 아, 우리는 두말할 나위 없이 문학하는 출판사야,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세계 문학 전집들이 이렇게 매대에 쭉 깔려 있어요. 닥터 지바고, 안나 까레니나, 이방인, 인간 실격, 데미안, 인형의 집. 한때는 이걸 다 언제 사 모으나 했었는데 <laughs> 여기는 김수영 전집. 아, 제가 이 일 권 시집을 가지고 있지요. 또 한켠에는 이렇게 리베카 솔닛의 책들이 책장을 한 칸 가득 차지하고 있어요. 걷기의 인문학이라던가 멀고도 가까운, 또 길 잃기 안내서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사기 완역본이 지름신을 부르죠. <laughs> 저는 아마 문학동네에서 처음 사기 본기가 나왔을 때 바로 질러놓고 열전이 그 당시에 없어서 못 샀거든요. 아, 그러니까 뭔가 세트로 사야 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는 돌베개 출판사 부스고요. 사십 주년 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신영복 선생님의 책들이 가장 중앙에 놓였습니다. 엽서, 처음처럼, 담론, 감옥으로부터의 사색, 강의, 더불어숲 여기 다 있죠. 옆에는 휴머니스트 출판사가 있습니다. 진중권의 서양미술사가 있고, 아, 저 이 책 참 좋아해요. 시를 잊은 그대에게. 어, 이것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쟁여놨어요. <laughs> 그리고 한나 아렌트의 정치 강의. 표지가 만화라서 내용은 어떤가 보았는데 내용은 만화가 아닙니다. <laughs> 챕터 앞쪽을 만화로 그려서 설명하고 있었어요. 휴머니스트 부스에서는 문장갈피라고 해서 지금 책갈피를 나눠주고 있어요. 일 인당 최대 세 장까지 무료로 가져갈 수 있는데요. 저는 니체랑 시를 잊은 그대에게 더 나은 논쟁을 할 권리 이렇게 골랐고요. 옆에서는 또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팔로우에 참여하시면 직접 구우셨다는 쿠키와 스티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또 그리고 진짜 귀여운 종이 인형책이라고 <laughs> 손글씨로 적어 놓으셨는데요. 어린 시절 종이 인형 놀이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책이에요. 너무나 정갈하게 예쁘게 만드셨죠. 이렇게 무대도 <laughs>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창비의 부스입니다. 작가들의 라인업을 이렇게 큰 사진으로 전시를 해두었고요. 다들 좋아하시는 작가님들이죠. 우선 이 어린이들을 위한 아홉 살 사전, 이게 네 권까지 마무리가 돼서 세트로 나왔더라고요. <laughs> 세트를 보면 왜 이렇게 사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마음사전, 느낌사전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천십육 년 맨부커상을 탄 한강 작가의 책들 채식주의자와 소년이 온다도 또 전시가 되어 있었고, 그날이 우리의 창을 두드렸다, 다시 봄이 올 거예요, 금요일엔 돌아오렴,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 이렇게 사회에 대한 문제의식을 놓지 않는 책들도 쭉 늘어놓으셔서 참 좋았습니다. 아, 또 이번 도서전에 정말 핫 이슈였죠. 유엔 난민기구의 친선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정우성이 책을 냈는데요. 이번 도서전에서 처음으로 책을 공개하고 또 북토크와 사인회, 사진 촬영까지 진행한다고 해서 엄청 기대를 모았었죠. 이렇게 도서전에 가시면 정우성 배우님의 활동 상황이 담긴 엽서라던가 영상 보실 수 있고요. 한정판으로 찍어낸 책도 만날 수가 있어요. 내가 본 것을 당신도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책인데요. 사진도 많이 실려 있더라고요. 도서전에서는 표지가 두 개로 나왔는데요. 하늘색 표지가 친필 사인이 담긴 한정판이에요. 저는 이 책을 보이스플러스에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사왔고요. 다음번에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다산북스에서도 여러 책들 전시하고 있었어요. 돈 공부는 처음이라 라는 책도 제가 관련된 주제로 한번 소개하려고 찜해둔 책이네요. 또 후라는 만화 위인전 시리즈는 다 아시죠? 아주 오래된 위인들 말고 굉장히 신선한, 어, 현 시대를 반영하는 그런 시리즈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번에 케이팝을 이끄는 비티에스 편이 나왔더라고요. 옆에서는 재밌는 룰렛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베스트셀러의 제목을 맞추면 여러 가지 굿즈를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계셨어요. 또 서해문집, 제주 사삼 관련 책이라던가 새로운 성교육 안내서, 그리고 표지만 봐도 너무 좋은 이 클래식 시리즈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은유 작가님의 책, 싸울 때마다 투명해진다. 이 책도 서해문집의 책이지요. 삼십 주년 맞아서 엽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부스 들러보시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문학동네 부스입니다. 부스를 정말 예쁘게 꾸며놨어요. 역시 이 시리즈가 주는 느낌이 있죠. 앞에 작은 서가에는 자기 앞에 생이라던가 테드창의 숨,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슬아 작가님의 책도 있었고 문유석 작가님의 쾌락독서가 있었고요. 아, 그리고 김영하 작가님의 여행의 이유, 벌써 이십만 부가 판매가 돼서 기념으로 표지를 바꾸셨다고 해요. 아, 이런 표지 이러시면 정말 너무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김훈 작가님의 연필로 쓰기 노트와 김영하 작가님의 책갈피를 무료로 증정하고 있고요. 법륜 스님의 행복에 나오는 글이 들어있는 포춘 쿠키 이벤트를 합니다. 좋은 글귀가 들어있어요. 문학동네 바로 옆에는 한빛출판네트워크의 부스가 또 크게 자리 잡고 있어요. 한빛미디어에서는 주로 컴퓨터 관련 책들, 컴퓨터 언어에 대한 책들을 다루고요. 한빛라이프에서는 해외여행 가이드북 리얼 시리즈를 전시하고 있어요. 이 리얼 시리즈가 지금 표지갈이를 하면서 더 새롭게 단장을 했죠. 이 여행 엽서를 공짜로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엄마의 말하기 연습도 있고요. 저는 수채화를 너무 좋아해서 나도 수채화 잘 그리면 소원이 없겠네. 이 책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설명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한 권 있으면 저 장미꽃을 저렇게 예쁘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거는 한빛 비즈에서 나온 지대넘얏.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집에 한 권쯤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기념품 받으실 수 있고요. 부스 한켠에 손미나 작가님의 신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가는 길이 꽃길이다. 이 책을 위한 공간이 있는데 화관을 쓰고 예쁘게 사진을 찍으실 수 있어요. 사진 꽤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주말에 손미나 작가님 북토크 일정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간 맞춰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은행나무 출판사의 부스예요. 정유정 작가님의 신작 지니 지니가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내 심장을 쏴라, 칠 년의 밤, 이십팔, 종의 기원 다 제가 소장하고 있는 책입니다. 히말라야 환상방언까지 언젠가 보이스플러스에서도 정유정 작가님 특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십일 세기 북스의 부스입니다. 클래식 클라우드 시리즈가 꽤 넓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클래식 클라우드 이 시리즈가 열 권까지 나왔다고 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팔로우를 하시면 엽서 두 종하고 클리어 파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책 표지로 디자인된 이 엽서가 너무나 예쁘고 또 클리어 파일 아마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십일 세기 북스의 책들 중에서는 김미경 작가님의 책들 참 좋아하고요. 스물셋 지금부터 혼자 삽니다 라는 책이나 저 청소일 하는데요 이런 책들은 관심 목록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부스에서는 오디오북을 들어볼 수 있도록 했어요. 봉태규의 에세이, 아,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이 책이 이천십구 년도 전자출판 대상을 받았어요. 여기는 작은 세미나를 또 준비하고 계시고요. B홀로 넘어가면 주로 이렇게 아동 도서들의 부스가 많았고요. B홀의 중앙에 아주 크게 아시아 독립출판이라는 기치 아래 소규모 독립서점들이 나와 있었어요. 개성 넘치는 책들, 이 서점의 색깔을 반영하는 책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더욱 흥미로운 굿즈도 많았습니다. 표지 디자인도 독특하고 내용도 독특한, 그래서 어, 내 마음에 쏙 드는 책을 고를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자리였어요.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서울국제도서전을 둘러보았는데요. 어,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 봤는데도 볼거리가 넘쳐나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출판사 부스 외에도 아기자기한 전시들도 많고요. 도서관에서 하는 큰 전시들도 많았어요. 또 브런치 부스라던가 성심당 빵집 부스도 기억에 남네요. 주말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께 도서전 추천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삼 종 세트 환영하고요. 오늘도 책 읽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